그래요?
아, 그래요?
그래도 기본적으로 한 이 점 칠. 샤.
네, 생각보다, 어, 생각보다 많이 봐야 돼.
네, 맞아요.
맞아, 이렇게 봐야 되나 봐.
네, 지금이 해저드 친 것 같아요.
뭐 이상해 되게 근데.
그치, 이상하죠?
<laughs> 어.
오, 좋아.
샤.
그래, 그렇게 갔었어, 갔어.
이야,
완전 이렇게 봐야 돼.
응.
야,
네, 나이스.
후반은 열심히 쳐보자. 알았지? 됐어. 됐어? 빼?
네, 전 됐어요. 민수, 민수 오빠 기다려주고 있는데?
됐어. 내려줘야 돼?
어, 민수 오빠.
됐어?
어,
<laughs> 그러니까 나갔겠지?
응. 폰이었구나, 나 내 핸드폰이. 귀엽다, 귀엽다.
뒤돌아?
응,
맨날 뒤돌래.
뒤돌아, 뒤돌아.
찍고 있어?
응.
소리가 안 들리지?
그 뭐야, 좀 움직여. 뭐 이렇게 모션 좀 취해.
오빠, 옆방 아니야.
일로 와봐. 다 찍어줄게. 진짜 예쁘. 이렇게 봐야 되나? 아이고.
어, 살았다. 괜찮아.
살았다, 살았다. 살았다. 근데 생각보다 왼쪽 더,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너무 봤네? <laughs>
빠져나간다 생각하고 그냥 세게 칠 필요 없대. 옳지.